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서유진 목사의 화요일 스토리로그. 네, 제가 혼자 이름을 지어봤어요. 서화로라고. <laughs> 네, 저는 오늘 제가 뭐 요리하는 걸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네, 핸드폰을 켰습니다. 저는 사실 요리도 잘 못하고 그냥 대충대충 때워서 먹고 이럴 때가 더 많았는데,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제가 이제 크게 아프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나서 이제 맛있는 걸 그냥 먹는다 이런 느낌보다 건강을 생각해야겠다는 생각에 요즘에 그런 요리를 좀 해보려고 <laughs> 노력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막 밥을 하다가 아, 이걸 찍어야겠다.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핸드폰을 켰는데, 네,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잘 보이나요? 이렇게 아보카도를 잘랐어요. 근데 정말 희한하죠. 아보카도 하나 자르는데 칼 두 개, 수저 하나가 나와 있어요. 네, <laughs> 정말 네, 아보카도 까는데 예, 고군분투했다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뭘 해먹을 거냐면 아보카도 볶음밥을, 볶음밥? 아니지? 비빔밥을 해먹을 건데요. 밥에다가 아보카도랑 계란이랑 그다음에 간장 조금 넣고 예, 명란젓을 조금 넣어가지고 먹는 건데요. 어떤 맛이 나올지 예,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도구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 요리를 할 수는 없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떤 요리가 완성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갑자기 계란이 나와서 놀랐을 텐데 <laughs> 네, 이렇게 아보카도를 썰어 놓고 이제 계란 후라이를 붙입니다. 제가 이런 방송 도구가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 손으로 찍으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, 맛있는 소리가 들리시죠? 이렇게 네, 계란을, 저는 계란에 소금을 안 쳐요. 저는 이제 계란, 아유, 이런 걸 무서워해가지고 제가 <laughs> 기름 튀는 거 너무 무서워. <laughs> 불을 좀 줄일게요. 네. 네. 그래서 계란에 저는 소금을 안 하는 이유가 원래 그냥 맹계란을 좋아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종종 간장이나 그냥 명란젓 같은 게 짜니까 그냥 이건 그냥 먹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역시나 이걸 잘 못 뒤집고 있죠? 네, <laughs> 부끄럽네요. 네, 하나 성공했고, 네. 네, 영상이 잘려가지고 네, 이렇게 계란을 뒤집고 성공을 했습니다. 네.
네. 이제 계란은 계란대로 굽고 이제 이 명란을 좀 이렇게 쫑쫑 썰어가지고 이제 밥 위에 같이 얹어내면 되는 건데요. 예, 색깔이 너무 예쁘죠? 네, 제가 요거를 2인분을 만들 거니까 두 덩이를 쫑쫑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이렇게 따끈하게 좀 이런 볼에다가, 네, 좀 큰 데다가 밥을 좀 떴고요. 그다음에 요 이제 아보카도를 얹고, 네, 막 손이 앵글을 가리고 난리가 났죠. 네, 저는 사실 손 깨끗해요. <laughs> 손으로 밥을 하기 때문에 네, 이걸 좀 얹어 놓겠습니다. 그러면 이쪽 한쪽에 그냥 이렇게 놓는 거예요. 다른 거 없고 이렇게. 네. 더 이쁘게 놓으면 좋은데 카메라를 가지고 있으니까 잘 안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아보카도를 좀 뜨끈한 밥 위에 이렇게 놓고요. 모르겠어요. 찬밥 위에 놔야 되나? 근데 저 그냥 이렇게 따뜻한 밥에 놔요. <laughs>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이제 명란, 썰어둔 명란을 이쪽에 옮깁니다. 네. 좀 이게 어느 정도 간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간장을 처음부터 하지 마시고, 저는 계란에도 간장을 안 한다 그랬잖아요. 별로 짠 걸 안 좋아해서 명란 자체에 짭짤함이 있으니까 먹어보고 좀 난 싱겁다 싶으면 그냥 간장 조금 넣으면 돼요. 네, 요즘은 간장이 다 맛있게 나오니까 간장을 조금 추가하시면 돼요. 이렇게 네, 색깔이 예쁘죠? 네, 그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짠! 아까 이제 튀기듯이 부쳐낸 계란을 올리는데 이 안에는 노른자는 안 익었잖아요. 그래서 이걸 딱 깨뜨리면 이게 어느 정도의 또 소스의 역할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깨가 있다면 깨를 뿌리셔도 좋고요. 그래서 맛있는 이렇게 한 끼가 준비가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<laughs> 화요일 스토리로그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여러분 우리 맛있게 잘 먹고 면역력도 올리고 건강해져가지고 다시 오프라인으로 건강하게 만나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